어느 회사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부자, 부장님이 그 손님에게 회사 직원들 하나하나를 일일이 소개를 합니다. 이 사람은 프로그램을 담당하시는 분이고, 이 사람은 서버를 관리하시는 분이고, 이, 이분은 영업을 담당, 담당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이분은 웹 디자이너, 디자이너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한 사람을 슬쩍 보신 부장님이 한참 망설이더니 이윽고 말하기를, 이분은 우리 회사 직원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얼마나 존재감과 정체성이 없으면 그렇게 소개를 했겠습니까? 성당의 신부님이 신부복을 맡기려고 직접 세탁소에 신부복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세탁소에서 그 맡긴 사람의 이름을 물어봤지만 자신이 신부라고 이름을 밝히지를 않았습니다. 며칠 후에 세탁소에 신부복을 찾으러 갔는데 그 옷의 밑에 꼬리표가 이렇게 붙어 있었습니다. 남자 원피스, 그렇게 되어 있더랍니다. 옷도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을 우리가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오늘 이 시대는 확실한 것이 한 가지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다고 하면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하, 불확실하다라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머지 모두가 다 불확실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가리켜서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더 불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체성이 모호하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닙니다. 당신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확실하게 내가 누구라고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갈수록 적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정체성에 혼란을 겪습니다. 내 신앙이나 내 신앙 고백이 불분명하거나 확신이 없으면 똑같은 신앙의 정체성의 혼란을 겪습니다. 매주일 나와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중심 있는 고백을 분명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교회는 가끔 들리고 어쩌다가 뭐 교회 예배를 드리게 된다고 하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자신 있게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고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불분명함, 이것이 나의 정체성을 흔들어 놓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의 본문은 이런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당시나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이 당시에는 아주 율법주의자들이 극성을 부렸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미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또 우리 모두는 그의 은혜로 구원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은혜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율법 시대는 지나가고 은혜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은혜 시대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율법으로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강조하는 율법주의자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들은 성도들의 신앙의 초점을 흐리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복음에 대해서 모호함을 느끼고 혼돈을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생각합니다. 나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다시 또 할례를 받아야 되는가? 혼란스럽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부름을 받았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주의자들은 아직도 율법이 유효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 성도들은 계속 혼돈입니다. 은혜냐 율법이냐. 그래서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체성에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지난주에 말한 사도, 어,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줬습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가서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자. 그래서 은혜 받은 자로서 즐거운 삶, 기쁨의 삶을 살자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 말에 흔들리게 되면 은혜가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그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순종하는 꼴이 되고 맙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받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나가서 내가 무엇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까 고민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열매를 매, 매, 맺어야 되기도 하죠. 근데 그것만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들보다 더 착한 행실로 열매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내 정체성을 분명하게 확립시켜 나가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걸 보여주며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 완전한 정체성이 뭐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분명한 정체성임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나는 살아가는데 그 표시가 뭐냐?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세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 사 절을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점을 세상에 과시하는 방법이 바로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개신교회는 두 가지 성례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례와 성만찬입니다. 근데 로마 카톨릭에서는 일곱 가지 성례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칠성례라고 부릅니다. 제가 참고적으로 그럼 로마 카톨릭에서는 칠성례가 뭐가 있는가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성세 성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로 말하면 세례입니다. 그들은 영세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견진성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견신이라고도 말하는데 신자들에게 성령을 내려주고 신앙에 방해가 되는 세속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성사입니다. 세 번째가 성체성사, 우리로 말하면 성만찬입니다. 영적 양식으로 빵과 포도주 형태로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제정하신 그런 성사입니다. 네 번째가 신품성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목사 안수식인데 사제들의 시, 저기 서품을 받을 때 바로 성사와 미사접전과 보, 교회 봉사하는 직능을 수여하는 그런 사제 서품식도 성례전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혼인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결혼이죠. 결혼을 성, 성스러운 가정을 꾸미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도 성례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주교회에 아마 결혼식에 참여를 하면은 상당히 깁니다. 왜 그러냐면 그거를 성례전적으로 그 결혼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잘, 카톨릭 하면 잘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고백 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고해를 한다고 그러죠, 신부님 앞에. 그래서 벽에 이 벽이 있고 안, 안쪽에 신부님이 있고 밖에서 신자가 신부에게 자기 죄를 고백하는 그런 것이죠. 죄인은 죄인의 잃은 생명과 약해진 은총을 회복하게 하는 그런 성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병자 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종부라고 표현하는데 중병으로 신음하는 신자나 죽음에 임한 신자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이것도 성사입니다. 이렇게 카톨릭에서는 일곱 개를 성례전으로 봅니다. 그래서 칠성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세례와 성만찬만 성례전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례전이 바로 우리 기독교를 지탱해주고 기독교의 존립을 가능하게 하는 거룩한 예배 의식으로 그렇게 봅니다. 특별히 개신교에서 세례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신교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교리가 있는데 그 교리 가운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교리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예전을 말한다면 그게 바로 세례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것을 언제나 확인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성만찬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개혁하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우리 지금 비전훈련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분이 예배를 개혁하는데 방법이 뭐냐면 어떤 일부 예배는 이렇게, 이부 예배는 뭐 찬양 중심의 예배, 삼부 예배는 열린 예배, 뭐 이런 전통적인 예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몰라서 그러니까 저는 듣고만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정말 예배를 개혁하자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찬양 예배, 열린 예배 드리는 게 예배를 개혁하는 게 아니고 잃어버린 개신교, 개신교가 종교를 개혁하면서 카톨릭에서 하나 중요한 것을 하나 빼먹고 왔습니다. 그게 바로 성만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는 항상 말씀으로 귀로 듣는 예배인 이 말씀, 귀로 듣는 말씀인 설교가 있고 그리고 눈으로 보는 말씀인 성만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온전한 예배라고 말합니다. 근데 개신교는 종교 개혁을 하면서 카톨릭이 하는 모든 짓이 너무나 부패하고 너무나 보기 싫어서 그중에 성만찬을 쑥 빼버렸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그 사람들은 엄청난 실수를 한 겁니다. 성만찬을 빼면 안 됩니다. 그는 반쪽 예배입니다. 지금 우리 개신교가 드리는 예배는 사실은 예배학적으로 말하면 반쪽 예배입니다. 성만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나마 우리 교회는 한 달에 한 번 성만찬을 합니다만 사실은 예배를 개혁하려면 매주일 성만찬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예배를 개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 개신교는 너무 이 성례전을 우습게 취급을 합니다. 그러나 이 성례전이 우리 기독교의 예배 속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은 세례를 이야기합니다만 세례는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는 내가 죽고 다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은 것처럼 내가 죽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내가 다시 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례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세례 교육을 이제 부교역자들을 통해서 세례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례 문답을 합니다. 근데 제가 세례 문답을 할 때 지금까지 배운 내용은 별로 제가 중요하게 여기면서 묻질 않습니다. 또 뭐 한 번 들으면 또 잊어먹기 때문에도 그렇고, 또 세례받고 그 이후에 뭐 훌, 양육 훈련을 통해서 성서 공부를 통해서 더 깊이 배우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제가 세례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문답을 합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는, 지금은 이렇지만 옛날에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도 그렇게 세례를 받았지만 요단강으로 데리고 가서 요단강가 이만큼 그 올라오는 물속으로 데리고 가서 세례받는 사람을 물속에다가 빠칩니다. 물속에다 푹 담굽니다. 물속에다 푹 담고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세례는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꺼내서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죽고 이제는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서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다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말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계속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게 예수와 함께 합하여 연합하여 이런 말을 여덟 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연합하여 죽는 것이고, 내가 다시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다시 산다. 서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합하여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예수와 연합하고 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안에 깊숙이 빠져서 예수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세례의 정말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아, 교회 몇 개월 다니면 일 년 다니면 세례를 받아야 된다? 아닙니다. 내가 정말 세례를 통해서 옛날에 나를 죽이고 이제 새로운 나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나로 거듭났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게 바로 그 징표로 받는 게 바로 세례입니다. 두 번째 세례는 나 자신을 향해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이제는 죽고, 옛날에 나는 죽고 이제 새로운 나로 다시 살아났으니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 편에 소속됩니다. 나는 이제부터 내 영혼, 내 인생, 내 미래를 모두 하나님께 위탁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 자신과 이웃과 세상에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이런 새로운 삶을 거듭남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가진 우리는 이제는 세상에 나가 의의 병기로 살아야 됩니다. 우린 사실 육신을 입고 있는 이상 우리는 세상에 나가 영적인 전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악한 마귀와 흑암의 세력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유혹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범죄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내 눈을 통해서, 내 손을 통해서, 내 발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범죄하게 만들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면 여러분, 그거는 사탄의 장난임을 아셔야 됩니다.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내가 넘어졌다고 하면 나는 사탄에게 패배했다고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악한 흑암의 세력을 대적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는 싸움꾼입니다. 근데 세상적인 싸움꾼이 아니라 영적인 믿음의 싸움꾼인들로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악한 싸움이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는 영적인 싸움꾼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악한 흑암 세력을 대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왜 그렇게 싸움에서 집니까? 왜 패잔병으로 피투성이가 돼서 살아갑니까? 오늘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은 이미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를 믿는 우리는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나가서 이미 패잔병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십삼 절 읽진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소극적으로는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불의의 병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정과 부패와 악한 일을 행하는데 내가 거기에 도구로 쓰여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소극적인 겁니다. 적극적으로는 내가 의의 병기가 돼서, 의의 도구가 돼서 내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 내가 있는 가정과 교회와 사회 속에서 의를 행하고 공의와 평화를 이뤄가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도둑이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도둑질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결단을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나서 일하지도 않고 빈둥빈둥 놀면서 매일 나는 이제 앞으로는 도둑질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주문 외우듯 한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가 결단을 하고 그리고 나서도 계속 일하지 않고 돈 벌지 않으면 언젠가 궁핍하기 때문에 또다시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도둑질하지 않겠다는 결심뿐이죠. 그러니까 결심한 이후엔, 이후에는 무슨 일이든지 찾아서 땀을 흘려 일하고 벌어야 됩니다. 그래야 도둑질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의 병기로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불의의 도구로 쓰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내가 공의와 정의와 평화를 이루는데 적극적으로 쓰임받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헌신하겠다고 하는 결단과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도록 맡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서 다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인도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한 사람이 현자에게 찾아가서 사람의 값어치가 얼마가, 얼마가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현자가 저 구석 깊은 곳에서 보석 하나를 꺼내더니 그 사람에게 손에 들려주면서 이 보석을 가지고 과일 가게를 찾아가고 감자 가게를 찾아가고 정육점을 찾아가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보석 가게를 찾아가서 보여주고 그리고 나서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과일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보석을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과일 가게 주인이 귤 두 개와 바꾸자고 이야기합니다. 감자 가게에 갔습니다. 감자 세 개와 바꾸자고 이야기합니다. 정육점에 갔더니 소고기 다섯 근하고 바꾸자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석상에 갔더니 보석상 주인이 깜짝 놀라면서 이 보석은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너무나 값비싼 보석이기 때문에 어떤 돈을 주더라도 바꾸지 마십시오. 온 천하만큼이나 귀중한 보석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천하만큼이나 귀한 보석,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값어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귤 두 개의 인생을 바꿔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 다섯, 소고기 다섯 근에 자기 인생을 팔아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온 천하보다도 소중한 삶을 살 수도 있는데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서 여러분의 값어치가 달라지고 여러분의 정체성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십일 절 말씀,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죄 많은 저희들을 십자가의 은총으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오나 우리는 아직도 그리스도인의 바른 정체성을 갖지 못하고 세상에서 바른 신앙 고백을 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불의의 병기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살아왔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께서 값주고 사신 존귀한 존재임을 깨달아 세상에서 정의와 평화를 일구는 사람으로 살아 하나님의 맛과 빛깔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